여러분, 지금 보이는 게 스타크래프트 옵저버 피하기 유즈맵이거든요. 화면에 있는 옵저버들을 피해서 도착지까지 가는 게임인데, 이 게임을 강화학습을 사용해서 클리어하기 위해서 가상게임으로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. 지금 보이는 게 스타크래프트 가상게임이거든요. 저번 영상에서 보여드렸던 프로그램을 사용해서 플레이를 할 수가 있는데요. 빨간색이 scourge고 노란색이 옵저버, 파란색이 강가예요. 강가로 가면 초기화돼서 죽는 거고요. 그래서 맵을 지금처럼 쭉 따라가야 되는데, 오, 좋아 좋아 좋아. 이제 옵저버를 생각보다 잘 피하죠? 자, 지금 조금 위험해 보이는데, 오, 와, 와, <laughs> 이걸 피했어. <laughs> 이게 BBF라는 새로운 알고리즘을 시청자분이 도와주셔서 구현을 했는데 그게 생각보다 성능이 좋아요. 그래서 이렇게 클리어까지 잘 가는 거 보니까 할 수 있을 것 같은데, 와, 지금 잘 피하죠? <laughs> 그래서 이렇게 클리어까지, 와, 대박입니다. <laughs> 이제 이 강화학습으로는 가상게임에선 클리어를 하더라고요. 그래서 이거를 실제 게임에 적용시키면 과연 실제 스타크래프트에서도 클리어를 할 수 있는지 그거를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